오르막도 있고 내리막도 있는 것처럼 인생도 똑같은 것 같아요. 오르막이 있으면은 내리막이 있고, 오르막이 힘들지만 끝까지 열심히 올라온 사람들은 저렇게 멀리 내다볼 수 있다는 것도 인생을 살면서 일을 하면서 느낀 것 같아요. 그런데 오르막도 잘 올라와야겠죠. 힘들다고 중간에서 포기하거나 못 올라간다고 하면은 그것도 안 되는 거고, 그렇지만 또 인생에 있어서 오르막만 있는 게 아니고 내리막도 있으니까 내리막도 잘 내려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내리막에서 잘 못 내려가는 사람들은 크게 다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인생에서 아무리 내리막을 내리막으로 쳐서 바닥을 쳤다고 하지, 하지, 하더라도 네, 툴툴 털고 일어나는, 사-, 일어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거기서 좌절하는 사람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거기서 좌절하면 안 되겠죠. 여기가 제가 사고 난 장소예요. 여기 레드존. 엄청 빡센데, 아, 신나게 달려보고 싶은데 달려볼까? 오, 오, 와, 오, 와, 바람 봐. 바람 장난 아니네. 우와, 우와, 와, 우와, 오, 뭐야? 저기 자동으로 그냥 여기. 와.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와. 와.